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담쥐와병자의 담쥐입니다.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서든어택 웨어하우스 등장이라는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구일에 나온 거고요. 이 맵 서든어택에 나오는 맵이라고 하는데요. 제가 오늘 플레이 영상 특집으로 그 이벤트 있죠? 그걸로 제가 이 영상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이미, 이미 쿠폰을 입력했고요. 지금 유월 이십구일이 아닙니다. 오늘 플레이 영상을 하기 때문에 다른 걸 끼게요. 무조건 이걸 끼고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이거 조금 한 다음에 하나씩 쓰도록 하죠. 오늘, 오늘은 플레이 영상, 뭐지, 이 방에, 이 방에 플레이 영상이니까 당연히 이 방을 해야겠죠? 음, 아, 나 잘못 들어갔다. 정수팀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, 요즘 이 방 하시는 분 많던데. 아, 방금 지나갔는데. 아, 나. 바바바바.
아싸, 이겼다.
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총이 근데 생각해보니까, 아니, 그, 이 총이, 그, 어, 그냥 좋아요. 깐지는 나요, 깐지, 깐지. 김스베다, 김스베. 아, 아, 피가 깨, 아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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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통. 나이스, 클라스. 아.
네, 안녕하세요.
저가, 네.
애플맨입니다.
네, 애플맨님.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병자입니다.
네, 담쥐와병자의 병자님.
내 폰을 바꿨어?
아니, 그 델론 애플맨이야 이제.
어.
내가 그 뱀 키우기 있잖아. 거, 거기에서 애, 애, 애플맨으로 했거든?
잠깐만요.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,
올라가면 자꾸만 위로.
네.
이거. 아니,
그리고,
아, 와이파이 연결가 안 됩니다.
음, 에이케이엠이랑 비교하자면 B급이죠. S급이랑 비교하자면, 음, 이래건 이게 훨씬 더 셉니다. 근데 이게, 어, 반 막 올라가기도 하고, 정, 에이케이엠보다 이상하게 정확도가 더 높으면서도 정도가 안 맞는 단점이 있고요. 이 방맵에서는, 음, 버그가 특히 없는 것 같습니다. 버그가
아니, 있습니다.
있어요?
네.
저는 잘 모릅니다.
전 버블파이터 알아가지고.
네.
어떤 일 거기, 거기 올라가가지고.
그래서 근데 이거는, 음, 하자면은 뭐라고 해야 되냐? 약간 저 이 화면을, 이 화면만 보겠습니다. 이 화면을 보자면은 약간 미로 같은 미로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음, 제가 그
맞아.
서든어택을 안 해, 안 해, 안 해봤기 때문에 아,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쓰니까 왠지
와이파이 껐다
아.
파마스가 아깝다. 당연히 이쪽, 어, 망합니다. 망함. 대령, 어, 아, 나. 아, 상대편 가고 싶다. 강해요. 빨리 시작해요.
된 것 같습니다.
왜요? 아, 나 총이 자동으로 바꾸고 시작하도록 하죠.
어디 올라갈 수 있냐면
네.
야. 근데 이게 반동 제어가 좀
간판.
네, 이따가 병자님이,
있어가지고
간판. 어.
병자님이 이거요?
헤이드가 좀 잘 되네. 헤이드가.
여기 저기 간판. 여기. 다 걸쳐서
아, 이게 버그예요? 병자님이 가르쳐주세요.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?
두 명 있어야 돼요.
아, 두 명 있어야 됩니까?
여기 혼자 절대 못해.
혼자는 못하죠? 아, 사람들이 안 들어와.
그립, 아.
안 나오네? 어, 나 잘 뒤져, 잘 뒤져, 잘 뒤져, 잘 뒤져.
널 탔어, 널 탔어, 널 탔어, 널 탔어.
잘 뒤져, 잘 뒤져. 나이스!
장전, 장전.
클라트. 은근히 이거 편하네? 근데 바, 예를 들어 파마스가, 파마스가 골드인가?
장전, 장전, 사. 사, 사, 사.
파마스가 골드라면 이게 위력이 딸리고, 음, 에이케이엠이 원래 파마스가 코마면은 이게 딸려요. 이 총이. 이 맵은 특히 저한테는 이 기지에서, 기지에서 이, 여기로 가는 게 제일 편리하다고 생각해요.
아.
음, 철 티티에이락이 되네, 티티에이락이. 오, 멋지다.
그 각각에서
저기 보면은 비상문.
서, 서든이랑 콜라보를
영어로 써져 있죠. 야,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아, 나 피카킹.
아?
아, 저가 초보기 때문에 제가 중이호봉이죠. 아, 몇 달 전에, 몇 달 전에 시작하여서 한 지금이 칠월 달이라고, 칠월 달이거든요.
좀 됐네.
네, 제가 삼월 달에 했어요. 삼월 달. 잘 뒤져, 잘 뒤져. 나이스, 클라트죠? 나이스, 클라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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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라트. 아, 피 깎였다. 아, 아, 저 좀 세네. 저 사람.
엄지님 마크 여기서 이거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아도, 아, 씨.
아, 그때는 나중에 얘기하도록 합시다. 지금은 스스로에 제가 집중해서. 아빠.
한 점만.
아, 이 사람 뭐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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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아도게! 뭐야.
아, 깜놀.
와.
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여러분 죄송해요.
아싸.
잠시만요.
어, 됐다.
이거 좀 키고 하도록 할게요.
이게 좀, 좀 반동도 좀 올라, 올라가긴 하는데 좀 초점을 잘 맞추면 좋네.
어, 저가 배터리가 없어서
충전 고
충전하러 갈까요?
그럽시다.
삼 퍼센트, 아, 갈까요? 그럼 잠시만요. 이, 이 판만 끝내고 바로 가서 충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한번 오늘은 머신건을 써야지 또.
혹시, 오, 잘 뒤져, 잘 뒤져, 잘 뒤져!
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아,
아, 나 왜 안 뒤지냐, 얘?
해봐봐.
사기다. 어? 내 총 이상한 건가? 아, 아, 나이스!
왠, 왠지 알, 아세요?
오, 칠 킬 사 데스. 아, 우리 팀 발리네? 우리 팀 발리고 있었어. 따다다다다.
일, 끝.
아, 까비다. 저 이번 충전을 바로 갈게요, 여러분. 에휴, 에휴. 잠시만요. 네, 여러분. 아, 바, 내가 저가 저가 충전했는데 갑자기 시작해가지고 할 수 없이 또 하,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어디 까불어? 아, 중이 요봉이면 잘하는 건가요? 못하는 건가요? 댓글 남겨주세요.
중이요?
네, 중이 잘하는 못한 못해.
잘한 거죠.
그럼 대령은 뭔가요?
대룡 너무 잘하고.
아니 왜 이따 놈이 들어.
그럼 별은요?
아,
소장은요?
그것도 너무 잘하고.
야, 저기요.
어, 어. 잘 뒤져, 잘 뒤져.
하, 하사가요.
아, 나 배 아파.
하사가 역해를 샀으면 현, 현질이죠.
아, 아, 폐가 아파요, 저가 갑자기.
네, 무조건 현질입니다.
아, 아파, 폐 아파, 폐가, 폐가 아파요, 저.
아, 현질해가지고, 씨.
폐가 아파. 아, 현질하고 싶다, 진짜.
현, 현질하면 강디지지.
마이 노력.
현질하면 최강자. 아, 아, 나 순간 욕날 뻔했어.
근데 현질 해도 대위인 사람은 현질 안 한 것처럼 보인다.
응. 응. 응.
이렇게 병, 병자님 같은 스타일이면 현질 안 하신 겁니다.
이번엔 버튼으로 할게요.
병자님 같은 스타일.
아. 응. 아까, 아까 저희가 먹던 거 과자 있잖아요.
네.
어떻게 하셨어요? 나이스!
다 먹었는데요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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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 샷. 아.
미치겠다.
우리 이번에 이기겠다.
아, 오늘 좀 잘 되네. 헉? 달린다고?
운영자님, 저거 방송을, 어, 방송 봐주세요, 봐주시고요. 제가 방송을 좀 못하더라도 고오빠 오파 그거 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저가 그거 뭐지?
와.
방 그 이벤트인가? 방 그거 있잖아요. 저번에 처음에 공, 공지가 나오는데 알림 거기서 방송하면은 유튜브에 이 매 방송을 하면은 뭐 준다고 해서 아 nice double shot.
내꺼, 내꺼, 내꺼. 아.
그래서
무지개 똑바리.
저기 올라가면 된다고. 서든 어틱. 이야, 나이스 리치. 몇 킬 이 데스냐? 어, 시간놀. 아, 놀랬네. 칠 킬 이 데스네. 아까보다 기록이 더 좋고요. 약간 칠 킬 사 데스 했는데. 헤이, 음, 디치, 디치. 아, 이거 좋네. 총 이래 좋네. 이거 A급, A급 만들면 딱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지금 저가 이거 만들,
어?
만들 수가 없어요, B급을.
무지개 똑바리.
이번엔 스나를 써볼게요, 스나.
에브리바디.
저, 저는 또 거기서 해야겠죠? 어, 어, 방금 왔는데? 딱 여기서 해야겠죠. 졌다, 이거는.
딱 네.
대위가 있다, 대위가.
아, 대위, 대위 남캐일 수도 있잖아요. 대위 남캐는 다 못하더라도, 못하더라도.
아,
군캐면은 두 방 맞아요. 왜 막혔어, 여기. 아, 사람들이. 나만 잘하는 것 같은데? 아, 나만 잘하네. 아, 나만 계급이 높아 잘하는 게 아니라, 소위? 소위는 그나마 괜찮은데, 통?
무지개 똑바리.
통? 칼 던, 칼, 칼 덤비죠?
와.
칼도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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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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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
역시 순한 키.
토끼 잡아! 야, 토끼 잡아라.
스나는 키드.
토끼 잡아.
오늘은 제가 이 컨텐츠이기 때문에 스킨 스나를 안 꼈어요.
토끼 잡아.
이 맵 컨텐츠이기 때문에.
잡아.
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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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뒤져. 잘 뒤져. 잘 뒤져. 잘 뒤져. 나이스. 뭐 근데 의외로 제가 이 스나보다 칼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.
오, 피라미드다.
마크 하시네, 왕자님. 피라미드라고 하는 거 보니.
하이, 와이파이가 안 통해서 막 하는 중.
와, 이거 쩌네? 맵 멋있다.
아, 토끼 와리가리 봐라.
맵 멋있네요. 이거 운영자님 맵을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박스도 그렇고 음, 총 맞은 디테일까지 쩌네요.
아, 씨. 담지님이 왜 그렇게 말하시는지 알겠어요.
왜요?
아,
아, 진짜니까 그런 거죠.
아, 그건 근데 그, 그런 것 같아요.
와, 엔피씨 마을에다가,
뭐가요?
고퀄리티.
나이스 스나인데 쌌고요.
어디 갔어?
그렇게 말하시면 저가 섭하죠. 그렇게 말해주지 마세요.
네.
엔피씨 마을에다가 아주, 아봉, 다 죽었어.
어, 저가 십오 분제 아니라 십오 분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죄송해요.
지준해서님이랑 한번 해보고 싶다. 어, 지겠지만.
흠.
아, 나 까비. 델로님 이거 하실 거예요? 이, 이벤트?
저 아니요.
델로님도?
시간 되면 하려고요.
어? 마성? 어, 깜짝 나 본 거 같아. 치기, 한 대 치기, 두 치기, 세 개 치기, 네 치기, 다섯 치기, 여섯 치기. 한 번 더 치기, 한 번 더 치기, 한 번 더 치기, 한 번 더, 한 번 칼로 탁 찌르기.
도검.
무지개 더 파리, 헤이. 무지개 더 파리. 어?
또, 또, 또,
좀 켜야겠어.
뭐야? 뭐야?
또.
뭐고? 제 쫓아가도록 할게요. 어, 우리 팀 이기고 있다.
제발 좋은 아이템.
예.
제발 좋은 아이템. 오, 그,
헤이, 무지개 더 파리, 헤이.
이, 일, 끄, 아.
어, 한 대 쳤는데.
오 킬 일 데스.
까비다.
네가 사랑해.
저 한 판 더 못할 것 같아요.
또,
그럼 이만.
그럼 매님, 제가 소감 한번 말해볼게요.
네.
음, 여기 소감은 그 저기 비상구 있죠.
지겠다, 빠리야.
비상구가 되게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제가 버그라고 생각하는 것은, 혼자 할 수 있는 버그라고 생각하는 것은 컨테이너 위에 올라가는 거 라고 생각, 위에 컨테이너 위에 올라가서 뛰어다니는 거예요.
은신 은신초. 컨테이너 위에. 아.
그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만약에 그렇다고 생각하고, 그렇고, 총은 이거는 되게 정확력이 되게 좋은 것 같고
위력이랑.
위력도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크리티컬이 잘 안 뜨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스나는 이게 에스브이디?
커버.
이거랑 되게 비슷하죠? 이거에다 색깔 낀 거라고? 약간 생각하나? 아니 이게
개, 개, 개조한 거지.
네
그거를.
헤이, 무지겠다.
잠깐만요. 정확도는 똑같고, 아 보죠. 어쨌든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.
헤이, 나팔 빠지,
이상 담쥐와병자의 담쥐였습니다. 음, 이벤트.
네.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.
음. 아, 운영자님, 제 영상 꼭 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뿅! 스스로 화이팅!